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 중 일본의 음식들을 알아볼 거예요. 자료들은 모두 네이버예요. 첫 번째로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스시예요. 스시는 식초밥에 생선 같은 걸 올려 먹는 음식인데요. 주로 연어 등 회를 올려 먹어요. 다음 음식은 나토입니다. 나토는 콩을 발효해 만들어 청국장과 비슷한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전 작년에 일본의 대마도에 갔을 때 먹었는데 맛이 없더라고요. 다음 음식은 일본의 샤브샤브입니다. 샤브샤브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좋아하는데요. 얇은 고기가 국물에 익는 소리가 샤브샤브 거려서 이름이 샤브샤브라네요. 다음은 일본의 우메시보입니다. 우메시보는 일본의 전통 음식인데요. 우리나라에서 매실장아찌로 잘 알려져 있는 음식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는 라멘! 라멘은 우리나라에선 라면으로 불리죠. 라멘은 먹어본 적은 없지만 맛있다네요. 마지막 음식은 바로 소바입니다. 소바는 우리나라에선 메밀국수로 알려져 있죠. 메밀은 몸에 차지만 소바에 있는 무가 그걸 낫게 해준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캘리포니아 롤 등 여러가지 음식이 있어요. 그럼 일본의 음식 소개는 여기까지. 안녕!